자, 요거죠. 자, 그러면 요 문제에서는 최종적인 문제는 뭐냐면 BC라는 애와 벡터 BD라는 애의 뭘 구하고 있어? 내적을 구하래. PC가 누구야? PC. 요거죠? 요 벡터와 그 다음 뭐라고 그랬어? BD라고 그랬어. BD. 요거죠? 자, 봐봐. 시점이 통일이 돼 있냐? 안 돼 있지. 그게 문제라는 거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시점을 통일해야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는 다시 봐봐. 벡터 PC, 벡터 PC, 벡터 PC 내적하고 여기에 있는 애를 뭐로 바꿔야 돼? P를 중심으로 다시 바꿔줘야 되는 거야. 시점을 통일해야 되니까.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애가 뭐로 바뀌어? P, D 빼기 벡터 P, B가 된다는 건 당연히 알 수가 있다고. 요거를 우리가 벡터의 차를 이용하는 거죠. 무슨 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B, D, B, D, B, D라는 벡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벡터는 여기로 가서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지? 자, 봐, 여기. 아니면 요렇게 가는 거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건 요로, 요렇게 간다고, 이렇게. 그치? 그거를 표현한 거죠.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벡터의 내적을 분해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P, C 내적 벡터 P, D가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뭐가 될까? 벡터 P, C 내적 P, B가 된단 말이야. P, R, D, D 여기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따져보면 내가 뭐가 필요한지를 알아요. PC 요거죠? 하고 PD, PD. 어? 이거 뭐죠? 평행하죠. 그러니까 각도가 얼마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각도가 0이 되니까 결론은 요 앞에 있는 거는 PC와 크기와 벡터 PD의 크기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 코사인 빵도 1이니까. 됐어? 그 다음 얘는 뭐가 되니? 벡터 PC의 크기에 그 다음 뭐라 그랬어? 벡터 PB의 크기지. 자, 봐. PC가 누구야? PC 요거하고 그 다음 뭐라고 했어? PD잖아. PB, PB 요거죠? 이건 18이고 그 다음에 뭐야? 코사인 세타야. 근데 두 개가 이루는 각이 60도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결론은 누구만 알면 돼. 요 길이만 알아내면 모든 게 해결이 되는 거야. 그지? 자, 여기 길이를 x라고 놓게 되면 이게 뭐야? PC의 길이니까 x가 되고 PD의 길이니까 뭐가 됐어? x 더하기 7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PC 크기니까 X가 되고 PB의 크기니까 뭐가 돼? 18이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니까 2분의 1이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X만 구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지. 그러면 이 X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게 문제지. 이거는 중딩 때 배웠던 게 나와. 중딩 때. 중딩 때 이거 알아? 봐봐. 이 문제 풀면 애들 중딩 때 이거 이렇게 이거 중딩에 나와요. 동생한테 물어보면 알아. 중학교 2학년에 동생이 있으면 그것도 몰라? 막 이런 얘기 할 거야. 자, 이게 뭐냐? 요놈의 길이를 A라고 놓고 요놈의 길이를 내가 B라고 넣을게. 여기까지. 그리고 요놈의 길이가 C가 되고 요놈의 길이가 D가 되잖아. 그랬을 때 뭐가 있냐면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라는 성질이 있어. 이게 중딩 때 배운 거야. 응. 낯설지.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거 있잖아. 선생님 뭐 중2 책을 꺼내서 좀 볼까요? 가 아니라 나올 때마다 조금씩만 정리하자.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전에도 한번 우리가 모의고사에 요게 나온 적이 있어. 하나 요게 접한다? 접해? 그리고 뚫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이제 T라고 놓은 거야. 그리고 얘가 A고 얘가 만약에 B야. 그러면 알 수 있는 건 A 곱하기 B는 뭐야? T 곱하기 T가 되니까 T제곱은 AB다. 이런 것도 있다고. 이런 것도. 전에도 한번 요거 나왔더니 애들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조금씩 정리를 해두는 게 좋을 거라고. 되겠어? 적어놓고 알아둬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자, 다시 봐봐. 지금 나와 있는 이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공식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건 8 곱하기 뭐야? 그지? 18은 x 곱하기 뭐다? X 더하기 7이다. 그러면 2차 방정식에 의해서 x를 구할 수 있다고. 그럼 모든 게 끝나겠죠. 아마 막, 아, 씨, 이런 사람 있을 거야. 야, 씨, 내가 저것 때문에 내가 틀렸구나. 있어. 그 중2 과정이 그게 쉽지 않아요, 사실. 됐어? 너무 오래됐지 뭐. 그러니까 너만 모르는 게 아니라 다 모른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아는 새끼가 이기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조금씩만 정리하면 돼. 오케이? 됐어.